앵토피아 친구들 안녕. 안녕하세요, 타미. 반가워요. 네, 여러분들 오늘 한 가지 이제 정보를 알려드리려고 나왔어요. 타미의 이 횃대를 한번 보실래요? 보시면 횃대가 얇죠, 타미의 발보다. 맞아요. 많은 분들이 상당히 이제 모르시는 분들이 꽤 있더라고요. 전 당연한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예전에 컨설팅을 하는 와중에 앵무새 한 마리가 발에 염증이 생긴 적이 있어요. 그러니까 발 염증 더불어 가지고 발이 좀 아픈 경우였는데 그 이유가 뭐였냐면은 앵무새의 발 크기보다 더 얇은 횃대를 썼기 때문이었어요. 그래서 앵무새의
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
아, 네. 그 발에 이제 발 크기를 맞지 않는 것들을 좀 사용을 하면은 앵무새들이 발 건강이 안 좋아요. 그래서 앵무새가 발의 횃대를 한 3분의 2 정도를 감을 수 있고 한 3분의 1이 이제 남는 정도의 두께를 사용하시는 게 가장 좋아요. 제가 이제 영상에 지금 아마 자료 화면을 띄우고 있을 텐데요. 그래야지 이제 앵무새들의 발 건강이 좀 적합한 사이즈라고 볼 수가 있고, 이제 한 가지 더해서 발 사이즈에 맞게 사용하는 것 뿐만이 아니라 가장 중요한 팩트는 다양한 횃대를 사용하는 거예요. 아까 보셨던 것처럼 가는 거를 주로 사용하는 건 안 좋지만 가는 것도 있고 두꺼운 것도 있고 오히려 엄청 두꺼운 횃대도 있고 다양한 두께 사이즈로 앵무새가 잡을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 주시는 게 앵무새의 발 건강에 가장 좋은 거라고 볼 수가 있고, 메인으로 사용되는 그런 횃대 같은 경우는 이제 앵무새 3분의 2 정도를 잡을 수 있는 그런 사이즈여야 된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. 네, 그렇게 해서 앵무새들의 좀 발에 맞는 바를 이용해서 좀 발가 아니 시끄러워 얘들아. 그래서 이제 발에 맞는 쪽으로 이용해가지고 발 건강을 좀 유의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렇지 타미야? 오케이, 그렇다고 합니다. 안녕.